자, 합시다. 유압기기인데요. 음, 자, 어, 일반기기사. 어, 일 과목이 재료학, 이 과목 유체역학, 삼 과목 열역학, 네 번째 과목이죠. 네 번째 과목에 유압기기 플러스 기계재료요. 자, 오 과목은 기계제작법, 자, 기계동력학. 그래서 이제 요 사 과목에 해당하는 과목인데, 이거 열 문제죠, 그죠? 어, 그리고 기계재료 열 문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재료학, 유체역학, 열역학 각각 스무 문제 나온다, 그죠? 맞죠? 어, 그 다음 기계재료 제작부 열 문제, 기계동력학 열 문제 나오는데, 총 합격점이 육십 개면 합격이다, 그죠? 육십 개면 합격인데, 꽈락이 있다, 꽈락이. 여덟 개 이상씩 맞춰야 돼. 재료학에서 여덟 개 이상, 유체역학에서 여덟 개 이상, 열역학에서 여덟 개 이상이잖아, 그죠? 근데 요 과목은 이 두 가지, 두 가지를 한 과목으로 보는 거야. 거기 듣다. 그래서 이거 열 문제, 열 문제인데, 이거 기계재료 열 문제 틀리더라도 유압기기에서 열 문제 아니면 꽈락이 아니야. 알겠죠? 두 개를 합쳐서 몇 개 맞으면 돼. 여덟 개 이상 맞추면 돼. 알았지? 어, 어쨌든 그 유압기기 파트에서 열 문제가 출제된다. 두 개 합쳐서 몇 개 이상이면 된다? 여덟 개 이상이면 된다. 알겠지? 어, 그래서 아마 이제 일반기계 과목에서 제일 쉬운 과목이 이 유압기기일 겁니다. 이 유체역학 파트에 관련된 문제가 유체역학이 잘 돼 있는 친구들은 한 세 문제, 네 문제는 그냥 맞추는 문제야. 알겠죠? 어, 그래서 유압기기 열 문제 나오는 파트에 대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어. 교재를 보시면 알겠지만 총 챕터 팔 장으로 구성되어 있대. 자, 그래서 일단 문제, 어, 문제 분포 순위 한 열 문제 정도 나오는데 어떤 부분에서 시험이 나오는지 좀 체크를 하고 진도를 나갈게요. 예? 어. 챕터 일에 보면 일 장인데 일 장에 유압기기 개요가 나와. 어, 그래서 유압기기 개요에서 여기서 한두 문제 정도 나온다. 자, 놓으면 유압기기에서 놓으면 파스칼의 원리라고 있어. 파스칼의 원리. 파스칼의 원리. 어, 그래서 유압기기의 원리라고 하는데, 그래서 파스칼의 원리 나온다. 네? 원리. 나중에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거의 나온다 보면 돼. 파스칼의 원리는 거의 나온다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압 작동류가 있는데, 이 장에서, 어, 유압 작동류 문제도 한두 문제 정도가 출제돼. 자, 논다면 두 가지야. 아, 작동류의, 음, 구비조건.
아니면 그 작동류의 첨가제입니다. 첨가제. 그래서 두 문제가 나온다면 구조건 한 문제, 첨가제 한 문제. 다 외우는 거야. 에? 어, 그 다음에 유압 펌프가 있습니다. 이 삼 장인데, 자, 펌프에서 세 문제 정도에서 네 문제 정도가 나올 수 있어요. 알겠죠? 이 펌프를 알면, 어, 나중에 액추에이터 중에 주면 모터 있거든. 유압 모터. 펌프를 알면 유압 액추에이터 중에 이 작동, 작동체, 작동기라고 하는데, 그럼 나중에, 나중에 실린더가 있고, 유압 실린더가 있고, 유압 모터가 있다. 그 요동 모터가 있어요. 그러면 유압 펌프를 알면 유압 모터가 바로 돼. 알겠죠? 어, 그래서 여기 보면 펌프에서, 펌프에서는 계산식 문제가 한두 문제 나오고, 그 다음에 서술지 표현이 나와. 서술지 표현은 펌프의 비교가 나온다 그랬지? 펌프의 비교. 어, 펌프, 나중에 세부적으로 할 테니까 펌프의 비교가 한두 문제 나온다. 알겠죠? 어, 그 다음에 제어 밸브에서도 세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 나와. 자, 제어 밸브는 크게 나누면 어차피 수업을 쭉 할래 건데 큰 사 장이죠. 사 장을 보면 유압 제어 밸브가 있다. 알겠죠? 유압 제어 밸브에는 압력 제어 밸브가 있어. 그 다음에 방향 제어 밸브가 있어. 유량 제어 밸브 할까? 유량 제어 밸브. 그 다음에 방향 제어 밸브 놉니다. 그래서 제어 밸브의 종류, 그러니까 압력 제어 밸브에서 두 문제 정도 논다 보면 돼. 알겠지? 그 유량 제어 밸브 한 문제, 방향 제어 밸브 한 문제 나와. 알겠죠? 어. 그 다음에 그 축압기가 오 장이지. 자, 그래서 이 제어 밸브에서 세 문제, 네 문제 논다 그랬죠? 알겠죠? 그 다음에 그 유압 액체, 유압 작동체, 작동이라는 게 있거든. 어, 그래서 한두 문제 논다 보면 돼. 한두 문제 정도 정도 보면 돼. 자, 그 다음에 축압기가 있어. 축압기는 이제, 어, 부속장치인데, 유압기계 부속장치인데, 축압기 accumulator라고 해. Accumulator. 여기서 한 문제 정도 나와. 그 다음에 유압 회로가 있고 관이음이 있는데, 음, 요 유압 회로에서 한 문제 정도. 알겠죠? 그 다음에 그 유압 기호 회로도라는 게 있어. 유압 기호가 있어, 기호. 기호하고 용어 정리가 있어. 용어 정리에서 팔 장이죠. 팔 장에서 유압 용어랑 기호가 있어, 기호. 유압 기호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한두 문제 이렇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식 문제가 나오면, 계산식 문제가 나오면 요 유압 펌프에 관련된 문제가 계산식 문제가 나온다 그랬죠. 근데 그 유압 펌프 관련된 문제는 유체역학을 알고 있으면, 유체역학을 알고 있으면 거의 끝난다 보시면 됩니다. 알았죠? 유체역학이 잘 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수업을 하고 있는 거라.